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난이에요. 철없고 어린 저를 정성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애교가 많긴 한데 또 표현이 서툴러가지고 원장님께 많이 표현을 못한 것 같아서 좀 죄송해요.
벌써 ITC 졸업을 앞두고 선생님께 편지를 쓰니까 아쉬운 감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졸업이라는 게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영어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고 약간 영어에 대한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는데 지금 선생님과 수업을 하고 난 뒤부터 영어에 대한 거부감과 여러 영어에 대한 불편함들이 사라졌습니다.
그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제가 내성적이고 말을 잘 못해가지고 영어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더 말을 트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영어를 잘할 수 있던 이유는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쌤 덕분에 영어 백 점을 많이 맞을 수 있었어요. 수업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ITC 다니면서 재밌을 때도 많았고 힘들 때도 있었지만 제가 잘 이겨낼 수 있게 이끌어주신 건 선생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 공개 수업 때 한 어린아이가 풍부한 대답을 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질문을 하셨던 게 기억납니다. 기쁨의 과정을 함께 보낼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항상 잘 아낌없이 대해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제가 수업에 잘 따라오지 않을 때는 따끔하게 혼내주셔서 정신을 차리고 다시 제대로 할 수 있었어요. 선생님과 하는 수업은 다 즐거웠고 즐거웠고 유익했어요.
아이티씨를 하면서 영어를 단지 언어가 아닌 자신의 생각을 더 넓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도전을 할 수 있었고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저는 제 인생의 반을 선생님과 함께 보냈는데 어쩌면 가족 그 이상의 존재로 제 삶의 일부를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수업하며 정이 들었는데 이제 헤어져야 한다는 사실이 슬프네요.
앞으로도 이제 선생님들에게 받은 가르침을 기반으로 항상 앞으로만 나아가겠습니다.
저도 혜주 언니처럼 취업 안 되면 ITC 꽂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졸업하고도 종종 찾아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졸업의 마지막이 앞으로 못 보게 될 아쉬움이 아니라 앞으로 만들어갈 추억을 기념하는 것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하, 근데 편지를 받으니까 좀 마음이 <laughs> 너무 좀 그렇긴 한데 학생들이랑 그런 했던 그런 순간들이 조금 이렇게 차곡차곡 생각나면서 갑자기 그러네요. <laughs> 제가 수중에 많이 모아둔 돈은 없지만 아이들이 정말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 명 한 명 아이들이 어, 이 세상에서 정말 멋진 리더자들이 되어서 어, 학생들이 어디에 있던지 자신들의 그 영어라는 무기를 가지고 정말 자신감 있게 살아갔으면 좋겠고.
제가 아이들하고 계속 이렇게 쉬는 시간에 야식 먹을 때, 야, 나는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할 것 같아. 너무 너무 행복하다. 어, 그런 얘기도 했고, 아이들한테 내 제자가 돼줘서, 돼주어서 너무 고맙다. 어, 그냥 이렇게 너희들하고 수업하는 이 하루하루가 내 인생의 가장 최고의 날인 것 같아 라는 얘기를 했어요. 정말 단전부터 우러나왔던 <laughs> 진심인 것 같습니다. 네.
수업 시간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지만 그 너희들은 나한테 되게 중요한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나도 너희들한테 그런 사람으로 기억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 어, 너무 결과만 바라보지 말고 과정을 즐기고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다음 기회를 위해서 성숙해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기 때 만나서 그러는 거 그래서 그런지 아직도 아기 같아요. 그래서 조금 밖으로 이제 나 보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불안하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되고 안쓰러운 마음도 있는데 힘들 때마다 선생님 보고 어, 놀러 오라고 제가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이제 언젠간 어, 내가 ITC 하기를 너무 잘했다라고 하는 순간이 아이들한테 왔으면 좋겠다.
최소한 오 년에서 길게 하는 학생들은 한 칠 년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어떤 한 과정에 이렇게 오랫동안 마무리를 지어봤다라는 그 끈기, 다른 삶의 영역에서도 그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생은 너무 귀하고 특별하고 넌 정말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재미있게 행복하게 살면 너무 좋겠다.
어, 기억에 남는 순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어, 일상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이제 아이들을 바라보는데 그냥 그 순간이 계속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제, 이제 얼마 없을 그 시간들이.
공개 수업 다 끝났는데 이제 무대에 다 앉으라고 했어요. 여덟 명이 이런 조명 아래 다 앉아가지고 자기들끼리 다 잘했다 그러면서 앉아있는데 너무 예쁘고 이런 순수함이 보였다고 할까요? 그래서 같이 하나를 하는 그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아이들하고 공부하는 그 시간의 몰입도가 너무 재밌어요. 아이들의 새로운 생각을 듣는 거, 아이들이 매일매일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도 너무 기쁘고 아이들의 성장하는 모습 보는 것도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어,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저랑 이제 에이비씨디도 몰랐던 학생들이 이제 졸업할 때는 정말 여- 말을 유창하게 하는데 어, 내가 진짜 영어 언어를 가르치고 있구나 어, 그 마음을 느낄 때 항상 보람차고 ITC 선생님이 되길 정말 잘했다 느낍니다.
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선생님, 아이티씨가 아니었으면 저는 영어 포기를 했었을 것 같아요. 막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래도 내가 아이티씨에서 아이들을 열심히 잘 가르쳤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요때마다 저는 다시 마음을 다 잡고 어, 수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게 사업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럼 사업은 어, 학생 수가 많고 뭐 매출이 높고 학생들의 성적이 잘 나오고 그러면 성공한 사업인데 아이티씨는 약간 다른 게 어, 졸업을 잘 시켜야 돼요. 어, 그러면 사업적으로 봤을 때 아이들을 떠나보내는 일을 하는 건데 그게 사실 사업에 성공하고는 거리가 좀 있죠. 그런데 아이티씨에서는 아이들을 잘 성장시켜서 졸업을 시킬 때 그 성공의 여부가 결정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그래서 또 어, 사랑할 수 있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머, 제가 아까 그 애들이 언제 시작했나를 봤는데 진, 어, 거의 이제 육 년 가까이가 다 됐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 보면서 어머님들한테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입시학원도 아닌데 한 학원을 육 년 동안 보낸다는 게 사실 정말 쉽지 않은데 되게 감사하다라는.
그리고 항상 뵐 때마다 어머니들이 이제 먼저 감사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한테. 근데 사실 저희 감사한 게 더 많고 아이들 때문에 저희 선생님들이 행복한 게 더 많은데.
사실 뭘 믿고 이렇게 맡겨주셨는지 아, 저도 학부모가 되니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우리 아이들을 저 멀리 보낼 수 있을까? 저 선생님 하나 믿고 그러면 그냥 아이들이 포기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부모님들이 이렇게 믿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또 어머니들께서 많이 많이 표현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네.
졸업생들을 위한 편지. 졸업반 친구들아 안녕. 벌써 헤어짐의 시간이 다가왔네. 지금의 헤어짐의 시간이 아쉽지만 이 년 동안 큰 성장을 이룬 후 헤어짐이라 각각 너희들 하나하나가 자랑스럽기도 하고 대단하게 느껴진다. 앞으로 성인이 되기 전까지 너희에게 삼, 사 년의 시간이 조금은 어렵고 때로는 답답하고 고독이 느껴질지라도 지금까지 육, 칠 년을 아이티씨에서 해낸 너희들이기에 너희들 스스로의 힘을 믿고 어려운 시간 또한 알차게 잘 해낼 것이라고 믿고 응원해. 아이티씨에서 배운 것들이 너희들의 꿈에 큰 발판이 되길 항상 기도하고 있단다. 나 스스로를 믿고 너희를 자신보다 더 사랑하시는 부모님과 함께라면 큰 꿈을 이룰 거라고 믿어. 그동안 함께 해줘서 고마웠고 보고 싶을 거야. 사랑해.